안녕하세요. 차트파일럿입니다. 영상 찍는 현재 날짜는 2025년 3월 11일 오후 12시 8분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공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것 같아요. 거의 근 한 달 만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한 달 전에 비트코인 수렴 중 요때 남겨드렸고, 저도 약 한 달 동안은 장도 어렵고 저도 좀 오랫동안 쉬지 않고 유튜브 생활을 한 만큼 조금은 많이 쉬었습니다. 물론 그 전에 매일매일 뭐 멤버십 분들한테는 이렇게 비트코인 분석과 알트코인 분석을 좀 드렸고, 그 다음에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몇 번이나 이렇게 찾아뵀지만 이렇게 공개 영상으로 찾아뵙는 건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죠? 저도 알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저도 조금 힘이 듭니다. 그동안은 제가 좀 약간 리프레시 한다는 생각으로 좀 재정비하는 시간을 좀 가졌고, 이제 다시 선물 거래도 좀 열심히 하고, 그리고 현재 장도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려고 이렇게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먼저 한 달 정도 제가 이렇게 찾아뵈지 못해서 좀 죄송한 마음도 있고, 어려운 만큼 한번 분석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알트보다는 비트 분석을 먼저 드리도록 하죠. 비트코인은 고점을 찍고 꽤나 많은 폭의 하락을 지금 현재 맞이하고 있습니다. 약 고점과 지금 현재 기준을 좀 저점을 본다면 약 29% 정도, 마이너스 29% 정도의 조정을 거치고 있다. 과연 이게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큰 상승이 올지 아니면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떨어지는 상태가 될지는 현재로서는 명확하게 말씀드리기는 힘드나 여러가지 근거와 또 저만의 매매 기법을 통해서 한번 분석을 드려보도록 하죠. 먼저 저는 비트 간단하게 얘기해서 현재 비트코인의 조정은 단기적인 어떤 저점은 나와야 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멤버십 분들한테는 얘기를 드렸지만 설령 여기를 깬다 하더라도 약 76,500과 76,600 사이에서는 좀 반등이 나와줘야 된다. 여기에 반등분에 따라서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좀 달라질 거다라고 분석을 좀 드렸습니다. 보시면 4시간 봉이고 4시간 봉에서 좀 강한 상승 divergence가 컨펌 되려고 하고 있네요. 물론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자리인 여기죠. 여기는 꽤나 많은 매물대를 보유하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곳까지 온다면 아마 매수세는 많이 붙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저는 과연 비트가 이 자리를 원외적으로 찍어줄지에 대해서 굉장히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곳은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계속적인 매도세를 만들어내는 것은 이해를 하지만 한 번에 비트코인이 여기를 찍어주고 이후에 이렇게 반등을 하는 형태는 사실 차트를 보는 입장에서는 좀 힘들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기준을, 여기 기준을 비트코인의 단기적 저점 기준으로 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 기준은 타이트하기 때문에 이 기준을 깨고 내려간다면 비트코인의 이후에 더 많은 폭의 하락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물론 그 하락의 폭이 아주 크진 않을 거지만 여기 부근이죠. 여기 부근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부근까지 내려온다면 사실 고점과 많은 하락이 동반되는 조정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다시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상승은 사실 기대하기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여기에서 단기적 저점을 만들어 주면서 상승을 만들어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요. 우리가 넘어야 할 산들이 일단 너무나 많습니다. 먼저 장기 하락 추세선을 당연히 넘어야 될 것이고요. 그 외에 아주 단기적인 급격한 하락 추세 또한 넘겨야 될 것입니다. 현재 날봉을 보시면 어때요? 지속적으로 제가 RSI로 알려드린 것처럼 계속적으로 50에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결국 비트코인은 되돌림이 됐던 상승이 됐던 이 50을 완벽하게 넘어줘야지만 비로소 약간 긍정적인 신호로 바라볼 것 같다 입니다. 만약 비트코인이 여기서 저점을 다지고 나서 이 첫 번째 추세와 두 번째 추세를 벗어나게 돼서 올라가게 되면 아마도 이 상승은 첫 번째 조정이 끝나고 올라간다 라는 개념보다 되돌림의 형태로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대부분 되돌림의 형태는, 첫 번째 되돌림의 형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것처럼 ABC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아마 흘러갈 겁니다. 하지만 이 B의 되돌림이 고점을 넘는 상승을 만들어낼지 아니면 0.5나 628 정도만 만들어낼지는 아직까지 알기는 힘드나 반드시 비트코인은 이 B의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크다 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멤버십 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B의 되돌림에서 물려있던 alt들을 대부분 탈출할 예정이고 이후에 C의 하락이 온 다음에 여기서 재차 alt들을 매수할 생각입니다. 사실 여기 매물대는 우리가 alt를 매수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타점이거든요. 근데 이 타점은 아마 쉽사리 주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 B의 되돌림이 저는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즉 뭐냐면 항간에는 그냥 ABC가 요렇게 끝나는 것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 크기로 봤을 때는 저는 아직까지 A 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후에 B의 되돌림을 완벽하게 준 다음에 C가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이후에는 또 큰 ABC가 또 찾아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4자를 보더라도 그 다음에 4자를 만들어내겠죠.
우리가 생각하는 alt장들이 아마 요때 조금 만들어내지 않을까 싶고, 혹은 B가 조금 만약에 크게 되돌린다라고 한다면 이러한 형태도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즉 제가 오늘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 드리는 말씀의 요건은 뭐냐면, 아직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알트를 손절할 타이밍은 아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저점을 다져주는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있으니 이 저점이 깨지지 않는 한 우리는 되돌림의 형태로 상승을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 입니다. 하여 이 상승이 오면 저는 그때서 다시 한번 매매 계획을 세우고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장이 많이 어렵고 저 같은 분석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도 사실 수익을 내기 굉장히 힘든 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너무 너무 조금 속된 말로 쫄려하지 마시고 좀 과감하게 좀 홀딩을 하시면서 손절을 하더라도 최소한의 손절을 해야 된다는 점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 항상 하는 얘기지만 날봉상 RSI가 이렇게 밑에 있을 때는 여러분 손절하는 게 아닙니다. 항상 비트코인은 요 지점들, 과매도 지점에서는 항상 상승을 만들어냈으니 이번에 또한 상승을 만들어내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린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분석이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힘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내가 매일매일 비트코인 분석이 궁금하다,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이렇게 매일매일 단기적 분석과 저의 알트코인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생각을 공유 드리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 한 주도 행복하고 익절하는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